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집에서 편안하게 해장을 하면서 제가 즐겨 먹는 라면이 있는데 그거를 좀 한번 보여드릴까 해서 오랜만에 쿡방을 찍습니다. 꼭 이 라면이 아니어도 비슷한 종류의 라면으로 조합을 하셔도 괜찮고요. 이미 많이 알려진 레시피일 건데 저는 지금 이 레시피가 아닌 다른 라면하고도 이미 조합을 해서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그냥 소개시켜 드릴 겸 알려드리는 겁니다. 농심 멸치칼국수인데요. 예전에는 이 라면에다가 별도의 매운 파 다대기 양념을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제가 많이 즐겨 먹었었는데, 앵그리 너구리가 출시되고 나서 호기심 많은 라면 매니아 분들이 많이 조합해서도 드셔보신 것 같더라고요. 제가 끓여서 먹어보니까 비교적 콜라보가 잘 되는 편이라서 저도 이렇게 즐겨서 끓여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 개운하게 해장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날 소주를 너무 먹은 것 같아. 자, 물 가져오죠. 촬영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가스레인지에다 일 단으로 올려놓고 인사를 건네드리고 있었습니다. 라면은 다 이미 많이 보셨을 테니까 굳이 이런 설명은 바로 빼고 진행할게요. 일단 다시마를 넣어놓고, 기가 막힌 스낵. 자, 이것도, 응? 해본다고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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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게 요란을 떠는 게 아니고요. 최대한으로 많은 부분으로 엄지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힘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 가볍게 이걸 빨리만 하는 것 뿐이에요. 뭘 이렇게 요란을 떨어. 이제 불을 좀 올리고요. 이거는 간을 어떻게 드시느냐는 취향껏 드시면 됩니다. 해장하고 싶으셔서 국물을 조금 더 많이 넣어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천백 밀리리터까지 넣어서 드셔도 되고요. 원래 각 라면은 오백, 오백오십 밀리리터거든요. 그래서 천오십으로 맞춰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 조금 더 짭조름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천 밀리리터까지 줄여서 드셔도 됩니다. 그거는 취향껏 알아서 드시기 바래요. 그리고 이 라면이 조합이 하기 좋은 이유 중에 하나, 둘 다 끓이는 시간이 오 분입니다. 그래서 동시에 넣으시면 되거든요. 그런 게 편하실 거예요. 대충 넣으세요. 끓이면 돼요. 이제 아무것도 하실 거 없어요. 오 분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파나 있으면 파나 조금 쓸어서 넣으시면 끝이에요. 저는 맛을 모아주기 위해서 근황올림픽에 제가 설명드렸던 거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아주 살짝만 넣으시면 돼요. 많이 넣지 마세요. 그리고 적당히 익었다 싶을 때쯤, 저희는 냉동파라 조금 일찍 넣거든요. 그거면 끝이에요.
아우, 이제 면이 제대로 육수가 뱄습니다. 제대로 끓었네요. 자, 그 다음에 저도. 자, 우리 비피디 맛있게 먹어요. 그리고 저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앵그리너구리와 멸치칼국수의 조합. 음. 어우, 해장 기가 막히다. 국물맛. 아. 어우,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어우, 빅피디 모자라지, 솔직히. 내가 얼른 물을 올릴 때 갖고 지금 더 끓일게. 그게 나을 것 같아. 이걸로는 도저히 네 개를 끓일 수 있는 화력이 아니라서. 너 갔다 올게. 먹고 있어? 난 벌써 다 먹었으면.
You what?
<laughs> 구독자 여러분들, 센 리얼입니다. 이게 모자라서 이게 뭐야 이게. 지금까지 먹방 촬영하면서 두 번을 끓이는 것 자체가 최초로 있는 일 같은데. 원래 막 주방 화덕 좋은데 화력 좋은 데서 이렇게 탁 한 번에 네 개 끓여서 먹어야 맛있는데, 근데 또 그렇게 하면 이걸 촬영을 못 하잖아요. 중간중간에 잠깐 정도만 이렇게 공기 쐬주는 정도. 너무 많이 해도 오히려 안 좋아요. 면에 간 안 배서. 국물이 식었겠다. 음, 얼마나 내가 빨리 움직였으면 생각보다 국물이 빨리 안 식었네. 음, 어. 맵지 지금? 아유. 자, 잘 끓었습니다. 제가 먹을 한 개의 분량 먼저 그냥 덜고 비피디 주도록 할게요.
이제 제 겁니다.
음, 계란도 하나 여기다 넣어서 음, 따끈하게 국물 간 좀 배게 해서 먹을래요. 이게 이름이 뭐가 좋을까? 앵그리 국수? <laughs> 앵그리 멸치? 아니면 줄임말로 해야 되나? 앵러 멸구? 아, 앵, 앵러, 앵러 멸칼? 어?
멸치너구리.
멸치너구리? 음, 반응이 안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우, 이거지. 아우, 너무 심심하지도 않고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고 이 두 개의 조화가 딱 좋다니까. 아우, 와, 정말 개운하게 잘 먹었습니다. 끝. 이마에 살짝 땀이 날 정도로 개운하게 해장이 완료가 됐습니다. 양이 크지 않으신 분들은 지혜롭게 반 개씩 만들어서 드시고요. 이제는 많이 알려지고 아는 레시피시겠지만 편안하게 집에서 한번 드셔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자주는 아니더라도 집에서 제가 한 번씩 해먹는 요리 간간이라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새로운 한 주도 즐거운 한 주 맞으시길 바랄게요. 항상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